강변동숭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전도사님이 굉장히 기뻐 보이죠? 맞아요. 오늘은 바로 부활주일이에요. 우리 기쁜 날 하나님께 감사 예배 드려요. 두 손 모아 기도드릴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 기쁜 부활주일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신 것 감사드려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 지시게 해주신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오늘 부활하셨어요. 이 기쁜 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예수님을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기쁜 주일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이제 신나고 기쁘게 찬양 율동하러 출발!
무덤 문을 열고 부활하신 예수님, 세상 모든 사람 구원하신 예수님, 우릴 위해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예수님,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 무덤 문을 열고 부활하신 예수님, 세상 모든 사람 구원하신 예수님, 우릴 위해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예수님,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 주께. 울쾅쾅 우르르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쾅쾅 우르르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사랑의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세요. 네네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배해요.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세요. 네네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배해요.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우리 모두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부활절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셔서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고통당하시고 죽으셨다고 했을 때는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에 다시 살아나 주시고 우리 위에 다시 이렇게 계셔 주시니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이 예배 드릴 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기뻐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함께 예배 드리는 친구들과 선생님, 전도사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오늘 살아나신 예수님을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며 말씀을 듣고 또 즐거워할 수 있는 오늘 되게 하여 주세요. 우리 부모님과 우리 친구들 모두가 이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또 기뻐할 수 있는 이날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쫑글쫑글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친구들 안녕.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부활절이에요. 오늘 설교 제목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요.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요한복음 이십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이제 전도사님 해주시는 말씀 들으러 가볼게요. 고고싱!
반짝반짝 햇살이 빛나고 솔솔 바람이 부는 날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막달라 마리아의 얼굴도 환해요.
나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을 거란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란다.
가우뚱 가우뚱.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시간이 흐르고 흘렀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죽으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슬퍼하며 막달라 마리아도 많이 많이 슬퍼했어요. 하루, 이틀, 삼 일. 예수님이 죽으신 지 삼 일째 되는 날이에요. 밖은 아직도 캄캄하고 어두워요. 막달라 마리아는 일찍 일어나 예수님의 무덤으로 갔어요.
예수님이 죽으시다니.
막달라 마리아는 너무나 슬펐어요. 마음이 캄캄했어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예수님의 무덤을 막았던 커다란 돌문이 열려 있었어요. 무덤이 텅텅 비어 있었어요.
누가 예수님을 옮긴 걸까?
그럼 그럼 막달라 마리아의 눈에 눈물이 한가득했어요. 그때 흰옷 입은 두 천사가 나타났어요. 천사가 말했어요. 마리아, 왜 울고 있나요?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요. 누군가 예수님을 옮긴 것 같아요. 그때 어디선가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렸어요.
마리아야, 누구를 찾고 있느냐?
막달라 마리아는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샬롬, 평안하여라. 나는 약속대로 다시 살아났단다.
그리고 계속 말씀하셨어요.
마리아야, 제자들에게 가서 내가 다시 살아났다고 알려주어라.
막달라 마리아는 아주 힘차게 대답했어요.
네, 네, 예수님.
막달라 마리아는 더 이상 울지 않았어요. 어둡던 마음이 환해졌어요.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었어요. 막달라 마리아는 제자들에게 큰 소리로 기쁜 소식을 전했어요.
제가 예수님을 보았어요. 약속대로 예수님이 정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오늘은 기쁜 부활주일이에요. 슬픔 대신 기쁨을 주시려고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죽음 대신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만나고 난 후 어떻게 바뀌었나요?
맞아요. 아주 기뻐했죠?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 아주 아주 기쁘게 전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어요. 전도사님 따라 해볼게요. 오늘은 기쁜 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자, 우리 함께 두 손 모아 기도드릴게요. 사랑의 하나님, 기쁜 부활주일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만나고 다시 기쁨을 얻고 기뻐하며 사람들에게 그리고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소식을 전했어요. 우리들도 오늘처럼 이 기쁜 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정말 감사드려요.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